광양시청사에 자리한 중증장애인, 경증장애인, 비장애인 바리스타가 함께 근무하는 드림카페가 팔 주년을 맞아 화제입니다. 드림카페 시청점은 지난 이천십오 년 십이월 한국장애인개발원 공모사업인 공공청사 활용 중증장애인 창업형 일자리 사업에 선정돼 문을 열었으며 현재 여섯 명의 바리스타가 교대로 일하고 있습니다. 카페는 좋은 품질의 음료를 저렴하게 서비스해 손님들의 좋은 반응을 얻고 있으며 해마다 매출액이 올라 수익금만으로 운영이 가능할 만큼 자립한 상태입니다.
카페에서 일할 때는 좀 편하고 커피 만드는 게 아주 좀 재밌었습니다. 또 다른 곳은 거의 사람들과 대화를 한 번도 조금 해본 적이 없어서 그랬었는지 카페에서 일하다 보니까 사람이 대, 조금씩 대화할 때 좀 계속 많이 나와졌더라고요.
어, 장애인 전문 취업 지원 원스톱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현재 인프라를 구축 중에 있는데, 내년 상반기 중에 고용복지 플러스 센터 내에 장애인을 전담하는 취업 상담사를 배치해서 어, 구인 구직 상담부터 고용유지 사후관리까지 원스톱으로 취업 지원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광양시는 드림카페를 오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다섯 개소로 증설할 계획이라 바리스타의 꿈을 가진 중증장애인이 안정적으로 근로할 수 있는 양질의 일자리가 늘어날 것으로 기대됩니다. 복지티비 뉴스 유젠입니다.